네, 반갑습니다. 데이업 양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천천히 하지만 탄탄하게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이 선진뷰티사이언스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까 합니다. 자, 선진뷰티사이언스는 자외선 차단제 소재를 담당하고 있고 공급하고 있는 회사로서 자외선 차단제의 수요가 점점 늘어남에 따라서 해외 매출 전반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죠. 자, 이러한 부분 안에서 전반적인 사업 구조를 넓혀가고 있는 기업으로도 보여지는데, 이러한 사업 구조가 전반적으로 동반성장하는 움직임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러한 선진뷰티사이언스의 사업 구조, 사업 전망에 대해서 오늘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거고요. 선진뷰티사이언스 계속 하락 조정의 흐름세를 나타내고 있는데, 이러한 움직임 안에서 오늘 차트 보면서 선진뷰티사이언스 하락폭이 줄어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주가 얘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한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진뷰티사이언스가 실적 면에서 연평균 매출액에서는 연평균 11% 상승하고 있고 영업이익에서는 연평균 18% 성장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차단 원료들의 시장도 계속해서 연평균 5%에서 약 8%가량의 시장이 커가는 이제 증상에 대해서도 얘기해 드렸었는데요. 이러한 움직임 때문에 선진뷰티사이언스도 성장세, 매출과 영업이익의 실적 개선세는 나날이 매년마다 이루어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선진뷰티사이언스의 제품군의 매출 추이를 한번 살펴보시면요. 이제 사업 초기 같은 경우에는요, 선진뷰티사이언스가 세제나 샴푸 등 생활용품에 쓰이는 계면활성제를 주로 생산을 했었는데, 1988년 법인이 전환되는 이후에부터는요, 화장품 소재 분야로 영역을 넓혀가고 있다고 합니다. 오래된 사업을 이어오면서요, 다른 ODM 전문 기업 대비해서 다양한 고객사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소재 중심의 사업인 만큼 로레알과 샤넬, 루이비통 등 글로벌 화장품 판매사는 물론이고 국내외 ODM, OEM 기업들이 주요 고객사라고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2019년 국내 화장품 소재 기업 최초로 미국 식약의약국이죠. FDA의 현장 실사를 통과하면서 미국서 이제 일반 의약품 OTC로 분류되는 자외선 차단제 관련 경쟁력을 확보한 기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화장품 소재에 관한 그리고 계면활성제에 대한 이 자외선 차단제 소재에 계속해서 공급량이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그 부분에서의 매출액이 더욱더 올라가고 있는 실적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해외에서도 늘어나는 이 수주를 감당하기 위해서 미국과 그리고 이태리에도 지사를 설립하고 본격적으로 해외 매출 증대에 나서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죠. 2022년 말에 이제 유럽에서의 실적 또한 342억 원으로 2021년 117억이었던 매출액에 이제 비해서 대폭 증가를 하면서 유럽에서의 성장성도 눈에 띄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에 힘입어서 이번 하반기에는 미국 동부 지역에서도 지사를 설립해서 현지 영업을 강화하겠다는 계획을 밝힌 바 있습니다. 매출 구성에서 작년 말 기준 전체 화장품 매출액의 소재는 약 72.8%, 72.6%, 계면활성제는 26.6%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자체 브랜드 아이레시피 같은 경우에는요, 선진뷰티사이언스의 완제품을 보여달라는 요청이 많아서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하고 있는데, 이 아이레시피 같은 경우에도 국내에서 좋은 이제 호응을 받고 있는 기업이기도, 좋은 제품이기도 하죠. 또 2022년부터 이제 사업을 확장하고 있는 이 ODM, OEM 같은 경우에도요, 이제 아직은 사업 초기 단계로 보여지고 있지만 내년부터는 이 사업을 본격화할 예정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충남 장항에 이 일반의약품 OTC 관련 전용 화장품 제조 공장을 설립할 예정으로 제4공장에는 약 180억 원 가량이 투입되면서 내년 상반기에는 가동이 될 수 있게 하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다고 하죠. 현재 장안산업단지에서 제1, 2공장과 제3공장을 운영하고 있고요. 이러한 캐파를 더욱더 확보하기 위해서 나서고 있는 선진뷰티사이언스는요, ODM, OEM을 2022년부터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해당 제품 생산을 할 수 있는 이제 설비가 너무 적어서 관련 매출이 적었었다고 합니다. 기존 소재 공장을 활용해서 이 사업을 추가적으로 해왔다는 게 선진의 이제 설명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ODM과 OEM의 매출은 전체 매출의 약 1%에도 해당하지, 1% 정도 해당하는 매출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ODM, OEM에 관한 사업 기대감은 주가에 고스란히 반영이 됐었고, 최근 들어서 회사 측이 캐파 증설에 대한 구체적인 사업 확장을 계획하기 시작하면서 전반적인 주가 상승세가 이루어졌던 적도 이 ODM, OEM의 사업이 추가적으로 더욱더 확립이 완료가 됐다, 확립을 위해서 더욱더 강화하고 있다라는 소식과 함께 주가가 상승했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선진뷰티사이언스는요, 화장품 소재 분야에서 더욱더 키워온 이 노하우와 입지를 토대로 해서요, 특히 이런 이제 자외선 차단 관련 제품 주문을 더욱더 흡수하면서 사업을 키워나갈 예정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매출 대부분이 요즘 해외에서 발생하고 있는 만큼 인디 브랜드 중심의 ODM, OEM의 성장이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선진뷰티사이언스의 작년 매출 중 수출 부분에서 약 83%를 차지하는 이 수출에서의 비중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요. 이 부분을 더욱더 강화시키고 내년에는 추가적인 성장세를 보여주겠다라고 보여준 만큼 그 안에서의 기대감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어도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품 업계 안에서도요, 이 선진뷰티사이언스의 ODM, OEM 사업 진출이 더욱더 긍정적으로 보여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최근 인디뷰티 브랜드들이 대거 등장함으로써 대형 ODM 업체들도 capa 부족에 시달리고 있는데, 선진뷰티사이언스가 신공장을 본격적으로 가동할 경우 관련 수요를 흡수하면서 더욱더 수혜를 누릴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미국 시장에서 판매 경험과 인지도를 쌓았기 때문에 국내의 ODM, OEM 수주를 확보하는 데 보다 수월할 수 있을 것으로 더욱더 점쳐지고 그 강점이 부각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 7월부터 이제 시행되고 있는 FDA 그 모크라법이 있죠. 이런 미국에서도 선 케어 제품 수요가 계속 늘어나고 급증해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선진뷰티사이언스는 천천히 하지만 눈앞에 보이지는 않지만 더욱더 탄탄하게 사업에 대해서 구상하고 계획하고 있고 마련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이러한 이제 전망과 성과는 추후에 계속 누적이 되면서 앞으로 계속 성장성을 보여줬던 매출액과 영업이익에서의 실적 성장성처럼 더욱더 추가적으로 누적적으로 성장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 한국에서도 선진뷰티 아이레시피 그 제품이 있죠. 자사 브랜드인 아이레시피에서 만든 세라마이드 유자 힐링 클렌징 밤이요. 2023년 하반기 하회 어워드 3관왕을 차지했었죠. 그럼으로 인해서 이 계속 좋은 후기들이 나타나고 있어서 아이레시피 제품 중에서 올리브영 입점을 제안받은 제품이기도 합니다. 외국인들의 최근 필수 코스로도 여겨지고 있는 그런 올리브영에 입점을 함으로써 추가적인 국내에서의 매출 기여도도 어느 정도 상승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 그 부분 중에 하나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선진뷰티사이언스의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자면요. 자, 계속해서 상승 흐름세를 반납하면서 하락 조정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흐름 안에서도 계속 저점 이탈하는 구간에서 맞고 튕겨 올랐지만 금일에도 하락 조정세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죠. 자, 어느 정도 이제 1분기 화장품 업종 전반적인 이 기대감과 이 가파른 상승세에 물려있던 올라갔던 이 물량들이 <clears throat> 소화가 되면서 차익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이 거래량 부분에서 늘 확인하시라 말씀을 드렸었는데, 거래량이 줄어들기 시작하면서 어느 정도 활발한 움직임이 보이지 않자 이런 차익 매물들이 나올 때 심리적으로 더욱더 추가적인 차익 매물이 나오고 있는 현상도 어느 정도 보여지고 있죠.
자, 선진뷰티사이언스는 그래도 기관과 다시 외국인의 매수세가 이루어짐으로 따라서 이 하락폭은 다소 조정이 되면서 좀 줄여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러한 부분은 긍정적이지만요. 아직 선진뷰티사이언스 보여줄 점이 많고 하반기에는 더욱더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이 매출액과 영업이익 면에서 지금처럼 계속 증가세를 나타내 준다면 1분기 실적 때처럼 2분기 실적 안에 나오기 이제 그런 기대감이 나올 때 또 한 번의 주가 상승으로 반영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어느 정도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주가 그리고 화장품 업종들 국내 증시가 전반적으로 지금 많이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요. 선진뷰티사이언스도 이런 부분 감안해 주시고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물량 너무 많이 이제 물량이나 비중들 많이 너무 이제 투자하시기보다는요, 전반적으로 이 선진뷰티사이언스 장기적인 관점으로 느긋하게 긴 호흡으로 바라보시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수급과 거래량을 단기적인 대응에서 한 번씩 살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진뷰티사이언스에 대한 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드리지만요. 추가적으로 나오는 이제 내용들이나 이슈들 또 나오면 영상으로 빠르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은 개인적인 견해와 의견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투자하실 때는 반드시 참고용으로만 사용해 주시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